어?
시작.
잠깐만. 야, 오프닝 해야지.
아, 평화로운 만들어.
아, 빨리 오프닝 해야지, 바보야.
근데 뭐 어쩌라고.
죽인다, 이걸로.
어쩌라고.
그래, 내가 죽여줄게.
올라가고 있다. 올라갔다.
야, 윤여진. 아, 충전기. 아, 진짜, 윤여진.
아, 진짜.
자, 넌 베리어 열매 먹어.
나, 나 그거 물론이 아니라.
그래, 그건 먹지 마라. 나 혼자 죽고 싶어?
미안.
죽고 싶어? 불사조, 불사조 열매 먹으면 돼, 어차피. 어디 있어? 응? 야, 어디 갔어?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 역시 여긴 닭이 있어.
어디 갔어? 역시 내가 죽고 싶어서 그래. 얘야, 일로 와라.
아, 빨리 평화로움으로 만들어.
얘야.
빨리 평화로움.
얘야, 그러길래 말을 들었어야지. 그래, 나 혼자 한다. 얘야, 잘 있어라.
다시 들어갈까? 어?
들어오든지, 어차피 나 혼자 하면 된다. 야,
결국 없어서 안 들어갈래.
저거 먹어라.
어디서? 와.
아!
어리.
응.
으어. 아, 또 떨어졌어. 예.
여기 있다. 네가 죽은 곳.
어디?
네가 죽은 곳 여기 있다.
여기 있다가 아니고 난 지금 거기에 갇혔거든요?
올라가라.
올라가고 있거든요?
수고해라. 나 먼저 내려간다. 아, 맞다. 중력 중력을 먹으면 되지.
왜?
중력각으로. 훅. 자, 이렇게 불사조 열매로 이렇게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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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이렇게 강지를 하면 사기 강제지지.
이러다, 이러다 막 다이아를 찾으면 강제하는 거야. 어, 여기 석, 석탄 봐. 이거 봐봐.
철곡 없네. 아, 또 떨어졌어. 아, 철곡 없잖아.
내가 어떻게 하래.
이번에 그러네.
이빨 없어 여기에서는.
내라고.
네가 먼저 철 캐면 내가 석탄을 엄청 많이 줄게.
평화로움도 하시지.
알겠어.
음,
아, 또 bedrock까지 왔어.
잘 됐어.
어차피 난 알 수 있어. 어, 여기 다이아가 있을지도.
그러다가 용암
없고.
그러다가 용암 나온디. <laughs>
어? 용암 나와버려도 돼? 나 어차피 화염, 화염저항으로 하면 되니까.
불사조네.
어, 어디 갔지? 메라메라노미가. 어?
용암 용암 열매.
어? 왜 없어? 메라메라노미.
그거 없어도 되는데.
아! 없어, 메라메라노미가.
그거 없어도 되는데.
그럼 용암 용암 열매 먹으면 되지 뭐. 코 고는 거 봐요, 녀석. 아니야. 딱지. 음, 중력 강화.
없어.
됐어. 이거랑.
엥? 없네.
네 개짜리 루피 열매 먹어야겠다. 아니야, 야타노 카가미를 먹어야지.
혼자 그것만 하고.
니 블록런처로 들어오지 그럼.
블록런처로 안 들어가지잖아. 난 자연동굴이나 들어가야겠어.
됐다.
어, 여기 석탄 천지네?
야, 내가 있는 곳이 석탄천지야.
응.
중력 강화로 보면. 헉!
그건 사기 광질이고.
Bedrock 뚫렸어, bedrock.
당연하지. 안 뚫리겠네.
오예, 자연동굴 확, 확 발견했어. 여기 봐봐.
응? 거기 떨어져봤자, 거기 가봤자 나 죽어 바로.
아, 야간 투시 어디 갔어?
혼자 야간 투시 먹으려고 하네.
<clears throat> 야간 투시 없어.
횃불 하면 되지.
애 아니야, 야간 투시. 올라가서 다시 중력 강화하면 돼. 이렇게. 오, 철이다!
나처럼 해봐요. 여기 있네. 아, 석탄이 여기 있네.
어디야? 아이고, 방귀. 물성민.
아, 형아만기잖아. 이씨.
그거, 그거.
방귀는 생리현상이기 때문에 참을 수는 없다. <laughs>
영상 찍고 있지.
응.
어, 남기면서 나
죄송합니다.
누가 사람 속이래.
빠빠빠빠빠빠.
즈. 오케이.
왜 이렇게 다이아가 나와? 이렇게.
다이아 구하기 어려워.
어우, 어두워.
겁나 어두워.
자, 이때는 밝기를 완전 최상으로.
나 이십 퍼센트밖에 없음.
음, 나 사십구 퍼센트밖에 없음.
오십 퍼센트 되면, 되면 준다면서.
사십구 퍼센트잖아, 그러니까.
저 템 왜 이렇게 많아, 근데?
사십삼 퍼센트네.
아, 멍치지 마.
맞아.
자꾸 그럴래.
어. 아, 물이야! 어차피 이렇게 하면 돼. 역시 나의 클래스.
왜 뭐, 거기서 물이 나오냐, 그냥.
어? 여기 용암 있네?
뭐.
헛?
용암 있는데 다이아 있대.
어, 알아. 야, 여기 광물이 하나도 없, 아, 여기 철 있네?
<laughs> 그 태경도 우띠어브랑 마크로 결혼할 때 그걸로 했나?
헛, 중력 강화! 헛, 중력 강화! 오, 철 엄청 많네.
중립.
오, 금!
응?
응.
그러면 철보다 안 좋잖아.
어? 왜 안 먹어져? 왜 안 먹어져, 금? 성노감 때문에?
아,
어, 진짜, 성노감.
아우 진짜. 쓱, 쓱. 엥, 그것만 좀
근데 중력 강화하면 안 좋은 점이 있어.
뭔데?
뭔지 알아? 여기 밑에 파는 광물이 이렇게 여기, 어, 어, 없어져, 그냥.
없어질 수가 있어.
질 수는, 수도 있는 게 아니고.
아, 태희 형 양 잡아서 좀 자자.
어, 그냥 잡아, 그럼. 침대 좀 만들어, 그럼.
즈, 즈, 즈. 아, 즈,
어? 여기 동굴이야? 아닌가? 내가 만들었는가?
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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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즈.
아, 내가 만들어 놓은 거네.
두 마리.
안 보여.
어, 어두, 엄청 어두워.
겁나 어두워.
겁이 나게 어둡다고?
아, 진짜 어두워.
너 어디 있어?
나? 위에. 자연동굴. 아, 겁나 안 보여.
난 우리 터졌는 데 있어.
어, 자연동굴이다.
동구?
자연동굴이다.
동구?
동굴, 동굴.
아이씨. 어차피 트럼도 타이밍 사니까 할 수 있지.
응.
이렇게 너그러운 마음으로 이해한다.
아니, 석탄밖에 없어.
맞아? 오, 나이스! 자연동굴.
나 자연동굴 찾았어.
딱 내려오니까 용암이
근데,
핵이디고. 여기 다이아가 있을 수도 없고. 아, 염려진 코고는 소리. 코고미도 아니야. 그렇지만 화염병 있어서.
안 죽지.
응. 나는 무적이지. 저항도 걸려있지. 오늘 어디로 가는 거야? 아, 여기? 응, 광, 광물이 없어. 어우. 어우, 나무 캐기 귀찮은데.
아, 구리광석 캐기 귀찮은데.
어? 여기 뭔가 렉으로 다이아가 보인 느낌이? 아, 윤여진 코 고는 소리.
좀,
건강 하면서.
젊은 것 같은 느낌.
아, 아, 물에 빠졌어.
나 잘했어.
나왔어.
그래, 잘했어.
죽을 거 아니면 나야겠어. 빠삭?
어, 나 또 용암 찾았다.
시청자의 소음으로 인해 끄겠습니다.